고삼 입시반 분들 중에 자동차 쪽에 관심이 있어서 꿈을 가지신 분들이 있습니다.
어, 함께 찾아주셨던 강병희 선수였죠. 자, 현재 사 위로 기록되고 있는 자유자전거 이백구 번 강병희 선수.
어, 그분들 제가 뭐 감히 추천을 드린다면 어, 한국오토모티브컬리지, 예, 추천해 드립니다. 왜냐면은 제가 레이싱을 하는데 어, 에이치케이 대학, 일명 에이치케이 대학이죠. 한국오토모티브컬리지, 예, 대학에서 이렇게 학생들이 옵니다.
네, 지금 십 번 강병희 선수가 김효범 선수를 지금 노리고 있습니다.
오면서 기술도 배우고 어, 차량의 세팅, 차량의 관리 이런 거 하는 거 보면서, 아, 만약에 나도 연예인이 아니었다면 자동차 쪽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대학을 선택했다면 혹시 한국 오토모티브 컬리지를 선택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약 한 오, 육 정도의 약 두 차이밖에 차이를 보여주지 않고 있는데요. 현재 강병희 선수가 공격적으로 추월을 시도를 하고 있고요. 김효범 선수가 어, 방어를 잘 해나가면서 본인의 자리를 잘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아, 자동차에 관심이 있는 수강생분들, 우리 학생분들, 어, 자동차에 대해서 좀 배우고 싶다면, 제대로 알고 싶다면, 어, 전통이 있는 한국 오토모티브 컬리지로 오시는 게 어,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현재 또 이쪽에서 이호범 선수는 또 앞서서 보여주고 있고요. 아, 강병희 선수가
어, 자, 수험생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차량으로 차량마다 지금 굉장히 멀리 있는 관계로 정확한 엠씨가 확인되지 않아서.
한국 오토모티브 컬리지 파이팅입니다.
요새 자동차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높잖아요.
네, 모든 남자분들이 자동차 관심 많은데 이제 학생분들도 자동차나 모터스포츠 그리고 튜닝에 대해서 배우고 싶은 것이 있다고 그러는데요.
아, 그게 바로 저희 한국오토모티브컬리지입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정말 자세한 과정, 자동차에 관한 모든 것을 배우실 수가 있어요. 학생 여러분들, 저희 한국오토모티브 컬리지로 오세요. 학교에서 만나요.
만나요.